자, 지금부터 서서하는아사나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네 가지 자세를 하실 텐데요. 자, 실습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쓸 때는 두 발을 자연스럽게 잘 붙이시고요. 바른 자세가 됐는지 본인이 스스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의 균형이 한쪽 발로 쏠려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서하는 아사나들은 모든 복부기관, 소화기관, 어깨, 척추 확장을 해주기 때문에 과체중을 완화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세 빠다 하스타 아사나, 손발 자세로 알려진 자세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두 손을 앞으로 쭉 올려서 팔이 귀에 가까이 닿도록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몸을 살짝 뒤로 젖힌 상태에 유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숨을 내쉬면서 앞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와서 손이 발 옆에 최대한 내려갈 수 있게, 이때 손끝이 안 닿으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되겠습니다. 자, 손끝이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피면 손끝이 떨어지지 않는 시점까지 무릎을 천천히 펴보세요. 자, 그러면 완전히 뒤에 허벅지도 당기고 무릎 오금도 당겨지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그대로 잠시 유지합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천천히 올라오고 손끝 띄어서 허리 펴면서 아까 자세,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편안하게 자연호흡 하시면서 잠시 머무르시고요. 몸의 상태, 효과, 자신의 몸에서 일어나는 증상들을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두 번째, 숨 들이마시면서 두 손 하늘로 올려서 양팔이 귀에 그대로 닿고, 자, 뒤로 천천히 조금만 젖힌 상태에서 유지해 보시고요. 자, 내쉬면서 앞으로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손바닥이 발 양쪽 옆에까지 내려갈 때까지. 자, 역시 손이 안 닿으시는 분들은 무릎 굽혀도 된다고 했죠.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펴서 유지합니다. 유지하실 때는 호흡을 정상적으로 하시면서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상체 펴시고요. 바른 자세, 아까 올바로 서 있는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몸에서 일어나는 증상, 몸에서 일어나는 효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자세는 따다 아사나, 야자나무 자세입니다. 야자나무 자세, 야자나무 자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손을 깍지를 껴서 다리는 모은 상태 유지하시고요. 두 손 깍지 끼고 손등이 머리에 닿게 올려서 손을 뒤집어서 머리 위에 올려보세요. 자, 이게 준비 자세고요. 자, 준비 자세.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을 위로 쭉 깍지를 들어 올립니다. 자, 양팔이 귀에 닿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계속 뒤꿈치까지 올립니다. 뒤꿈치까지 올려서 이때 뒤꿈치를 붙이시는 게 유지가 되고요. 붙인 상태에서 버팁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 그대로 내려오고요. 뒤꿈치도 내리고 손 내리고. 자, 정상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몸에서 일어나는 효과 지켜보시고. 자, 두 번째 하겠습니다. 역시 다리 모으시고요. 깍지 끼고 손 뒤집어서 머리 위에 올리고. 자, 숨 들이마시면서 하늘로 쭉 깍지가 올라갑니다. 양쪽 팔이 귀에 붙은 상태, 뒤꿈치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 상태에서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내려오시고요. 뒤꿈치도 내리고 팔도 내리고 편안하게 숨 쉬면 되겠습니다.